할렐루야. 우리 오늘 수련회를 위한 기도, 오늘의 기도 제목은 그곳에서 함께 예배할 다른 교회에서 올 형제 자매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비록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지만 주님 안에서 한 공동체임을 믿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수련회에 많은 인원이 참여합니다. 그곳에 함께하는 다른 지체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의 역사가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이 성령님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삶의 자리에 돌아가서도 결단한 대로 또 받은 은혜대로 온전히 살도록 도와주세요. 세상의 방법과 소리에 취해 방황하지 않고 오직 말씀을 믿고 따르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매일같이 똑같은 죄에 넘어지고 나 자신에게 낙담하지 않고 오직 성령으로 변화받아 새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작은 욕심에 이끌려 또 작은 이익에 이끌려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걷겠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믿음이 우리 삶에 드러나게 해주세요. 주님이 주신 교회를 세우기에 힘쓰며 헌신하며 봉사하는 자원하는 심령을 더해주세요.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은 버리고 주께서 피로 사신 공동체를 사랑할 것을 결단합니다. 놀라운 은혜를 이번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